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맥락 없는 지아의 주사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맥락이 없냐고요? 항생제는 계열대로 설명을 드렸고 수액도 비슷한 작용을 하는 것들을 위주로 묶어서 시리즈로 설명드렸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제 마음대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 주사제를 설명드릴 예정이거든요. 틈틈이 먹는 약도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그건 해봐야 알겠네요. 주사제 이야기하다가 딴 길로 셀지도 몰라요. 그래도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마 병원마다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마 페니라민, 맥페란, 덱사메타손을 차례대로 설명드릴 것 같아요. 이건 역시 한 번에 안 끝날 것 같다는 거 예상하시죠? 병원 생활을 하면서 이 세 가지 주사제만 잘 알아도 정말 아, 이제 많이 알았어 하실지도 모르겠네요. 참고로 제가 입원을 많이 해봐서 아는데요. 전 이 세 가지 주사제를 많이 맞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이 드는구나 라는 것도 확실히 알고 있죠. 그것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 세 가지 주사는 혈관주사, 근육주사 모두 다 가능합니다. 하나하나 차례로 가볼까요? 우선 어떤 거부터 할까요? 음, 페니라민부터 가보죠. 검사를 받아야 할 때나 잠이 안 올 때에도 주기도 하고 알러지가 있을 때도 맞고 부작용이 있을 때에도 맞는, 어찌 보면 맥락 없어 보이는 제목과 딱 어울리는 약제일 것 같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약회사마다 모양은 다르지만 주사제도 있고 먹는 약도 있습니다. 우선 제 경험 이야기부터 하고 가볼까요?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페니라민 주사를 씨티엠이라고 부르는데 선생님들 병원도 그러하신가요? 성분 표기가 클로로페니라민 maleate라서 씨피엠이라고 하면 이해가 되는데 이걸 왜 씨티엠이라고 부르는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신규 때 씨티 검사를 가야 하는 환자에게 씨티엠 주고 보내자 하는 선배 간호사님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고, 조영제 씨티 검사 전에는 씨티엠이라는 주사를 주는구나 라고 그냥 습관처럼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씨티엠의 약 이름이 페니라민이라는 것도 잘 몰랐었어요. 어느 날 씨티 검사를 받은 어떤 환자가 조영제 부작용이 발생한 거예요. 주치의가 와서는 환자 페니라민 주고 보낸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사실 잠깐 또 멘붕이 왔었습니다. 어, 페니라민이 뭐지? 순간 혼자만 머릿속이 막 회전하는 거죠. 그런 주사 안 줬었는데 어떡하지? 하고 말이죠. 대답을 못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선배 간호사 선생님께서 씨티엠 주라고 했는데 안 줬니? 하시더라고요. 아, 그게 그 주사구나 하고 알고 있는 것처럼 급하게 드렸어요! 했죠.
순간 식은땀이 주르륵 흐르는 느낌이었습니다. 느낌 아시죠? 주사를 준 후 부작용이 발생한 거랑 안 주고 발생한 거랑 그 책임을 어떻게 떠안을까요? 생각만 해도 우덜덜합니다. 그때 처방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주사제를 각자의 병원에서 만든 코드로 많이 사용하죠. 코드 자체가 저희 병원은 씨티엠이었어요. 상품명은 페니라민이었고 성분명은 클로르페니라민 maleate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왜 약어도 아닌 씨티엠이라고 코드를 만들어서 헷갈리게 만드는 거야? 라고 생각했었죠. 알고 보니 별게 아니었더라고요. 클로르페니라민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알러지 약으로 상당히 많이 사용됐었는데 그 당시에는 클로로트리메톤이라는 상품명으로 처방 없이 약국에서 구매가 자유로웠던 꽃가루 알러지 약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씨티엠이라는 약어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경험이 생각나서 여담으로 한번 말씀드렸고요. 페니라민이라는 주사를 왜 주는지, 왜 그렇게 여기저기 많이 사용하는지 이해하려면 우선 히스타민, 항히스타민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페니라민은 항히스타민제라고 하죠. 항이라는 말은 막다라는 뜻이죠. 말 그대로 히스타민을 막는다는 얘긴데요. 그러면 이 히스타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왜 발생하는 것인지 알아야겠죠. 그러려면 우선 B셀과 mast cell이라고 하는 비만세포라는 것을 알아야 하죠. 비만세포는 알레르기의 주요 원인이 되는 면역세포입니다. 비만세포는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 신경 전달 물질 과립이 마치 물방울처럼 뚱뚱하게 보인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비만세포는 비만과 아무런 상관이 없죠. 비만세포는 백혈구의 일종으로 염증과 알레르기 반응에 관여하는 면역세포입니다. 외부에서 알러지를 일으키는 원인 물질이 들어오면 우선 B셀에서 immunoglobulin E라는 항체가 분비됩니다. 그러면 비만세포의 표면에는 immunoglobulin E 형태의 항체가 붙을 수 있는 표면 인자가 있어서 immunoglobulin E가 결합을 하죠. 기질에 붙은 후 비교적 바로 떨어지는 다른 항체와 달리 immunoglobulin E는 비만세포에 붙으면 거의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때 아이지이에 붙은 물질이 인체 내로 들어와서 아이지이와 결합을 하게 되면 그 아이지이와 결합하고 있는 비만세포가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된 비만세포는 신경 전달 물질인 히스타민을 외부로 분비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시키는 것이죠. 히스타민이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면 혈관 확장, 홍반, 부종, 가려움증, 통증과 같은 일반적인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고 기관지 수축을 일으켜서 호흡곤란과 기침과 같은 것들을 유발하죠. 호흡곤란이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위험하죠. 생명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성작용도 하는데요. 각성이라는 것은 뇌를 자극해서 잠이 안 오게 하는 것이죠. 가려움증이 심할 때에는 가려움 때문에도 잠을 못 자겠지만 히스타민이 각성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저는 신규 때 히스타민이 각성작용을 하는지도 몰랐었는데요. 분명히 학교 다닐 때 배웠을 텐데 저의 기억 속에는 전혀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맨날 그렇게 잠이 안 온다고 하는 환자가 있어서 주치의한테 전화했더니 씨티엠 하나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 씨티엠이요? 페니라민 주라고요? 라고 물어봤더니 네 그러고 끊어버리는 거예요. 어쨌든 처방인이 환자에게 주긴 했는데 왜 수면제를 안 주고 씨티엠을 주라고 하는 거지? 하는 생각으로 페니라민 작용을 찾아봤거든요. 근데 씨티엠 부작용 중에 졸림이 있길래 씨티엠 부작용을 거꾸로 이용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히스타민에 대해 공부하다가 각성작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다시 경험담이었고요. 다시 돌아와서요. 히스타민은 위장관 근육을 수축시켜서 울렁거림증이나 역류증을 일으키거나 소화가 잘 안되게 하기도 하죠. 위에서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기 때문에 씨티 검사 중 조영제 사용이 있다면 금식을 시키는 이유이기도 하죠. 역류를 일으켜서 기도와 폐로 흡인이 되면 흡인성 폐렴이나 사망에도 이를 수 있으니까요. 히스타민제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가 있는데요. 음, 제가 지금 페니라민 주사제를 설명하다가 여기까지 갈 일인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페니라민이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에 속하는데요. 뇌혈관 장벽을 투과하기 때문에 중추신경 억제 작용이 강해서 졸림이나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페니라민이 각성작용이라는 히스타민 작용을 억제하기도 하지만 이 졸림이라는 부작용을 이용해서 잠이 안 오는 환자에게 페니라민을 투약하기도 합니다. 이 세대 상품명으로 많이 들어본 지르텍, 아젭틴, 타리온이 있고 삼 세대에는 알레그라, 시잘과 같은 항히스타민제는 부작용을 좀 줄였다고 하는데요. 졸림이나 어지럼증이 좀 덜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 세대가 부작용이 좀 더 세지만 그만큼 효과도 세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경험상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페니라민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 부작용으로 입마름이나 앞에서 말씀드린 졸음, 어지럼증, 그리고 시야 흐림 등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러한 증상이 너무 심해서 못 견디겠다 하는 경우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페니라민을 맞아봤는데 크게 별다른 증상을 모르겠더라고요. 결국은 페니라민은 결국 히스타민 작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증상들을 막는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히스타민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알러지가 있을 때에도 주고 잠이 안 와도 주고 여러 약제로 발생하는 부작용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걸 얘기하려고 앞에서 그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게 되었네요. 아, 저 정말 짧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돼버렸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편에 맥페란과 덱사메타손을 이야기할 텐데요. 이것도 한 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엔지야tv 오늘 하루도 무사히.
이때 immunoglobulin 이때 immunoglobulin. <laughs>